내일은 일본 히로시마에 미국이 원자폭탄을 투하한 지 80년이 되는 날입니다. 당시 희생된 사람들 가운데는 고국을 떠나 일본에 살던 한국인들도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원폭 피해 동포들과 유가족에게 위로를 전하며 전쟁의 참상이 반복되지 않도록 평화의 가치를 지켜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5일 페이스북에서 80년 전 일본에 투하된 두 개의 원자폭탄은 수많은 이들의 목숨을 순식간에 앗아갔다며 우리 재일동포들도 큰 희생을 치러야 했고 피해자와 유족들은 오랜 시간 고통받고 계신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2017년 한국인 원자폭탄 피해자 지원 특별법이 시행되며 실질적인 지원 기반이 마련됐으나 지나간 긴 세월을 생각하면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다며 정부는 원폭의 상흔을 치유하기 위해 계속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해마다 희생자들의 원혼을 위로하는 위령제가 한국과 일본에서 열린다며 고국을 대신해 위령비를 건립하고 위령제를 주관해온 재일민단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쟁으로 인한 참상이 반복되지 않도록 평화의 가치를 더욱 굳건하게 지켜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주일 한국 대사관에 따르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폭 한국인 피해자는 사망자 약 4만 명, 생존자 약 3만 명 등 7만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역사의 비극 앞에서 고국의 관심과 위로는 여전히 필요한 현실입니다.